푯대를 향하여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을 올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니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일 장 만복의 근원 하나님 찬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만복의 근원 하나님 온 백성 찬송 드리고 저 천사여 찬송하세. 찬송 성부 성자 성령 아멘. 본회 고문 되시는 허식 목사님께서 대표기도 해 주시겠습니다.
아직 아직 못 오셨어요. 어, 어디 박래면 목사님 아직 못 오셨어요.
아버지, 아버지가 하나님이시라니 감사하고 감격스럽습니다. 이제 아버지 앞에 영과 진리로 예배코자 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두부회 이렇게 신년 하례 겸 또 강의가 있습니다. 모든 순서마다에 함께해 주시옵시고 우리 비록 늦었고 늦은 배 막차 탔지만은 아버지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섭리하신 큰 뜻이 있음을 믿습니다. 오직 아버지 하나님 영광만 드러내는 저희 누부회가 되게 하옵소서. 총재 김철수 목사와 또한 대표회장 김승희 목사님 함께 하시고 모든 임원진들이 함께 하시며 동역하는 모든 동역자들 가운데 함께 하시고 섬기는 교회와 가정 모두의 주님께서 돌봐주옵소서.
코로나로 인해서 이렇게 부득불 여러 가지 모양으로 불편한 가운데 아버지 앞에 예배 드리지만은 속히 주님께서 코로나도 멈춰 주실 것이고 우리는 이 코로나가 왜 우리에게 주어졌는지 깊이 깨닫고 회개하며 아버지 앞에 무릎 꿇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예배 시정을 오직 성령 하나님께서 주장하시옵, 주장하시옵기를 빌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성경 봉독 상임회장님 되시는 박래면 목사님께서 성경 봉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삼 절로 이십오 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 성경은 이백칠십삼 쪽이네요. 제가 봉독합니다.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삼 절 이십오 절입니다. 내가 복음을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함은 복음에 참여하고자 함이라. 운동장에서 다름질, 다름질하는 자들이 다 달릴지라도 오직 상을 받는 사람은 한 사람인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도 상을 받도록 이와 같이 다름질하라. 이기기를 다투는 자마다 모든 일에 절제하나니 그들은 썩을 승리자의 관을 얻고자 하되 우리는 썩지 아니할 것을 얻고자 하노라. 아멘.
이제 말씀을 듣기 이전에 에, 특송이 있습니다. 복음가수 임은경 목사님 및 김사라 전사님께서 특송을 해주시겠습니다.